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오늘 채무자분이 직장인 통대환대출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어요. 근데 이분은 저한테 이미 다른 곳에 알아봤습니다. 그쪽에서 가능하다고 했는데 수수료를 13%나 달라고 해서 여기는 혹시나 몇 프로나 하는지 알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상환해드린 금액에 대해서 10%입니다 라고 했더니 그럼 3%나 차이가 나니까 당연히 이제 저희 쪽에 의뢰를 하셨죠. 근데 뭐 다른 곳에서 가능하다고는 했지만 또 저희는 저희 기준에 맞아야 되니까 이분의 자격 조건을 한번 살펴봤어요. 현재 일반법인 직장에 근무하고 계시고 4대 보험의 재직기간은 입사일은 2022년도 3월달, 연봉은 3,800만원. 일단 4대 보험 적용되시고 재직기간 뭐 문제없고, 자, 부채 내용을 보니까 은행에 1255, 그리고 286, 207, 저축은행에 2444, 1568, 저축 햇살은 734, 현금 서비스 2건에 240. 이렇게 해서 대출을 6,700만 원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이용하니 신용이 그리 좋진 않겠죠. 나이스 712점에 KCB 603점. 자, 연봉이 3,800만 원, 대출이 6,700만 원. 이 정도 되면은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약 180%. 저희한테는 조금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내용이에요. 자, 그런데 이분이 이용하고 있는 대출 내용을 볼게요. 은행 세권, 제가 봤을 때 이거 은행들 뭐 이자가 낮진 않을 것 같아. 왜? 신용점수가 이렇게 낮으니까 당연히 금리도 높아졌을 것 같아요. 나머지 저축은행 현금 내용 보면은 당연히 통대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대략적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가능할 수 있는 금액을 대충 따져보니까 일단 은행에서는 연봉이 3,800이고 회사가 일반법이기 때문에 저희가 장담할 수 있는 게 약 3천만 원 정도, 뭐 이상 나올 수도 있겠죠. 이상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채무자한테 약속을 드릴 수 있는 금액은 대략적으로 약 3천만 원. 그럼 이제 나머지는 이제 이금융에서 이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금융에서. 이금융권에서 그럼 얼마를 이용해야 되느냐? 자, 가지고 있는 대출이 6,700이에요. 여기 플러스 10% 해야 되잖아요, 수수료. 그러면 이게 얼마죠? 670이니까 대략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대충 한 7,500 정도는 받아야 되겠죠, 대출을. 그래야지. 그러면 저기죠, 600이니까 7,370만 원이니까 뭐 100몇십만 원 정도는 본인이 쓴다 치고, 자원 어찌됐든 한 7,500 정도는 받아야 돼. 그러면 은행에서 3,000 정도 나온다고 예상을 했고, 이금융권에서 그럼 나머지 4,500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돼버려요. 이게 무슨 뜻이에요? 이 통대환이라는 게 저금리로 대환을 해서 이자 지출을 많이 줄이고자 하는 의미의 상품이에요. 당연히 이분이 이용하고 있는 은행 대출이 뭐 한 1600, 1700 정도 되는데 이것도 이자가 높을 거라 판단이 돼서 이렇게 은행에 3천만 원 받으면 이자 지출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죠. 줄어들게 되겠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고민해 봐야 될 내용이 있어요. 나머지 이금융권 4,500 받잖아요. 그런데 지금 은행에서 이용하고 있는 게 아까 제가 이거 얼마라 했지? 1748만 원인데 지금 이금융권에서 이용하고 있는 게 얼마냐면 4,982만 원. 4,980. 원래 냉장고 지금 이용해 4,980인데 이금융 통대환 한 후로 이용할 수 있는 게 4,500. 지금하고 차이가 별로 없어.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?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죠. 이것 때문에. 수수료 10% 붙잖아요. 그러니까 부채가 늘어나게 되니까 은행에서 3,000 정도 예상하니까 지금 1,748에 얼마예요? 꼴랑 한 1,200 얼마 정도 더 은행권으로 대환이 된다는 얘기죠. 당연히 이자는 낮아지겠지만 문제는 여기에 한 10% 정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따지면 은행 비중이 그렇게 많이 줄어들지는, 아니 늘어나지는 않는다 이거예요. 저금리 비중이. 이분께서는 중요한 것은 본인이 통대환하는 게 이자 지출을 줄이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또 월 납입 금액을 또 줄이기 위해서이기도 하잖아요. 그런데 보니까 대출 내용 봐봐요. 전부 다 원리금 균등이야. 그러면 이제 월 납입 금액을 따져봐야 되는데 이분이 지금 현재 한 달에 납부하고 있는 금액이 약 한 월 180만 원 정도를 납부를 하고 있대요. 그러면 이렇게 했을 경우에 월 납입 금액이 대략 얼마나 되느냐? 약 133만 원 정도 돼요. 월 납입 금액이 133만 원. 어? 그러면 그래도 한 50만 원 가까이 줄어들지 않나요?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일단은 이건 진행을 못 해드린다고 했어요. 그 이유 첫 번째, 말씀드린 대로 이자가 좀 높든 어쩌든 간에 1금융권 비중이 1748만 원인데 3천만 원, 꼴랑 천 몇백, 1200 정도 더 늘리려고 수수료를 10%나 줘가면서 해야 돼. 이건 저희가 통대환을 진행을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. 이분은 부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저희는 가능한 어찌됐든 은행 저금리 비중이 이 2금융권 비중보다는 훨씬 더 높아야 돼요. 그래야지 이자 지출도 많이 줄이면서 월 납입 금액도 조금이라도 더 줄어들 수 있는 거죠. 그래야지 이 수수료를 준 금액 이상만큼의 고객님이 더 많은 이자로 인해서, 이자 지출로 인해서 더 많은 금액에 대해서 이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 내용만 보면 아, 그렇게까지 이분이 많은 이자를 줄였다라고 볼 수는 없어 보여요. 뭐 이 수수료에 비하면은 줄어들겠죠. 몇 년, 5년이면 5년짜리로 계산해 보면. 근데 저희가 목표하는 바는 아니다 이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, 이분이 현재 180만 원 납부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133만 50만 원 정도, 50만 원도 안 되죠, 채. 이 금액밖에 줄어들지 않는데, 문제는 그래 50만 원도 나는 어디 하고 채무자가 나 괜찮아 진행해줘 라고 할 수 있는데, 제가 생각나는 게 이거예요. 어? 133만 원? 그러면 이분이 그 고객님 한 달에 월 급여 얼마 받아요? 연봉 3,800이지만 세금 떼고 나면 통장에 찍히는 게 월 급여가 월 250만 원 정도 된대요. 통장에 찍히는 게. 그러면 얼마예요? 본인이 이 대출금 납입하고 이용할 수 있는 게 얼마죠? 67에다가 약 한 117만 원 정도? 이 정도 되네요. 117만 원. 이거 가지고 뭐 공과금 내야 되고 뭐 통신비 내야 되고 나머지 금액으로 생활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어마어마하게 생활비가 적겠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뭐냐, 제가 봤을 때 저희는 비록 통대환은 안 된다고 했지만 다른 업체에다 문의하시면 제 생각에 통대환 해준다고 하는 업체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까 뭐 13% 준다 뭐 원하는 것도 있다고 했으니까 뭐 거길 선택해서 고객님 진행을 하시든 안 하시든 그건 이제 고객님 자유이고, 제가 생각하는 것 또 다른 생각이 뭐냐면 바로 개인회생입니다. 왜 개인회생이냐? 지금 고객님은 대출금 납입하고 나면 한 달에 쓸 수 있는 금액이 117만 원이에요. 근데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될 경우에 1인 최저 생계비가 갑자기 헷갈리네. 130인가 150인가 돼요. 어찌됐든 지금보다는 많다는 거예요. 생활비가 더 많아. 또 하나의 장점이 뭐예요? 개인회생 신청하면 3년이에요. 3년. 3년 지나면 이 모든 부채가 다 끝나버려. 그냥 다 탕감이 돼. 없어져. 그렇다면 내가 3년간 이제 신용불량이어서 신용카드는 이용 못하겠죠. 대출도 못 받고. 그런 문제점은 있긴 하지만 내가 만약에 통대환을 한다 쳐. 그럼 7,500이야. 이거 3년 안에 갚을 수 있냐 이거예요. 제가 봤을 때 이분 뭐 연봉이 이제 늘어나긴 하겠지만, 계속 근무하면 늘어나긴 하겠지만, 이거 다 갚으려면요, 제 생각에는 10년은 걸릴걸요. 근데 중간에 또 추가로 대출받고 그래버려요. 인생 자체가 계속 빚이라는 굴레를 쳇바퀴 돌듯이 돌고 있어야 돼요.
차라리 그러느니 내 신용이 불량이 되더라도 3년간만 참자 이거죠. 이게 낫지 않겠느냐. 저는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어요. 이분은 개인회생 그래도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아요. 개인회생이 차라리 낫지 않겠나요? 라고 하면 그건 또 싫다고, 불량, 신용불량 그건 싫다고 하시니까 어찌됐든 결정은 고객님이 하시는 거니까 저는 제 생각을 얘기를 드렸고 고객님이 알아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고 상담 끝냈어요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, 통대환의 주 목적은 이자 지출을 줄이는 거예요. 그 이자는 수수료보다 훨씬 더 많은 이자를 줄이는 거죠. 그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거기에 플러스 월 납입 금액도 줄여가지고 생활의 부담을 줄여야 됩니다. 그런데 본인 채무가 많아서 통대환이 가능은 하지만 하고 난 후에 이자라든가 납입 금액이 현재 상황하고 크게 차이가 없다라면 이걸 과연 굳이 통대환을 해야 될까? 그리고 이 대출금에 대한 월 납입 금액을 뺀 나머지 금액이 생활비, 아니 개인회생을 신청했을 때 최저 생계비보다 더 적다면 굳이 굳이 이걸 힘들게 끌고 가면서까지 갚아나가야 될까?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나서 판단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 봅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